안녕하세요. 친절황입니다. 오늘은 카카오뷰 보드 만드는 방법과 다양한 꿀팁을 알려드릴 건데요. 바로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제가 이번 영상에서도 더보기란에 카카오뷰 창작센터 링크를 남겨놨습니다. 이 링크를 누르시고 파란색의 창작센터 시작하기를 누르면 화면이 나오는데요. 로그인이 안 되신 분들은 카카오 계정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아직 채널을 만들지 않으신 분은 오른쪽 상단에 요 아이를 눌러서 보고 오세요. 로그인이 되었다면 저번에 만들었던 채널이 보일 건데 이거 클릭! 이 화면은 여러분이 발행한 보드가 스물네 시간 동안 얼만큼 노출이 되었고 사람들이 얼만큼 내 채널에 방문했는지 확인을 할 수 있는 통계예요. 현재 저는 모든 통계가 영으로 보여지는데 그 이유는 건강한 삶이라는 이 채널은 여러분들을 위한 실습용 계정이라 제가 아직 아무것도 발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영으로 보여지는 거예요. 자, 여기서 왼쪽에 보드 클릭, 오른쪽에 새 보드 만들기를 클릭하면 보드를 발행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오는데요. 보드 제목, 보드 설명, 컨텐츠 담기 이 세 가지가 제일 중요합니다. 정말 간단하게 제목 넣고 설명 넣고 컨텐츠 담고 발행하면 끝이에요. 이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다양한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저번 영상에서는 채널을 만들기 전에 준비해야 될 세 가지를 알려드렸는데요. 오늘은 보드 발행 전에 체크해야 하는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바로 어떤 주제로 할 건지, 어떤 컨텐츠를 담을 건지, 어디서 자료를 가져올 건지 이 세 가지인데 하나씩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채널을 만드셨다면 스포츠, 취미, 건강, 뷰티 등 이미 큰 카테고리가 하나 정해졌을 거기 때문에 보드의 주제를 정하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겨울철에 하면 좋은 스포츠, 요즘 뜨는 취미활동, 집에서 할 수 있는 쉬운 운동, 주름 관리는 어떻게 할까? 이렇게 큰 채널 주제와 맥락이 비슷한 보드 주제를 정해주세요. 저는 한 가지 주제에 다양한 시각의 컨텐츠를 담는 것을 추천드려요. 이것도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아까 스포츠 채널에서 겨울철에 하면 좋은 스포츠라는 보드 주제를 정했으니까 그럼 저는 이 보드에 겨울에 운동하면 좋은 이유, 겨울 운동할 때 주의사항은, 겨울철 러닝 복장 꿀팁, 이렇게 세 가지의 다양한 컨텐츠를 담을 거예요. 또 다른 예로 요즘 뜨는 취미활동이라는 보드에 다이소 천 원짜리 실로 털장갑 만들기, 오백 원짜리 지점토로 인스타 감성 접시 만들기, 아이패드로 전문가처럼 캐릭터 그리는 방법, 이렇게 각기 다른 컨텐츠를 넣을 수도 있겠죠. 한 개의 컨텐츠만 담긴 보드를 발행할 수도 있지만 카카오뷰에서 요구하는 것은 다양한 시선으로 조합이 된 컨텐츠이기 때문에 최소 두 개 이상의 컨텐츠를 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 채널로 보드를 한번 발행해 볼게요. 저는 건강에 대한 채널을 만들었으니 건강과 관련된 보드를 발행할 건데, 지금 겨울이고 코로나 때문에 면역력에 대해 관심이 많아지고 있어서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겨울 제철 음식과 영양제에 대해 컨텐츠를 담아 보드를 발행하려고 해요. 자, 이렇게 해서 면역력이라는 보드 주제와 겨울 제철 음식, 영양제 두 개의 컨텐츠 주제가 나왔는데요. 컨텐츠들은 하나의 형식보다는 글, 이미지, 영상 등 다양한 형식으로 가져오는 것이 좋아요. 저는 제철 음식 정보는 네이버 블로그, 영양제 정보는 유튜브 영상으로 가져올 거예요. 네이버에 겨울 건강을 검색하니까 겨울 제철 음식 탑사에 대한 글이 있어서 읽어보니 내용이 유익해서 사람들한테 공유를 하고 싶어요. 그러면 이 링크 주소를 복사, 컨트롤 씨, 카카오뷰 창작센터 창을 열어서 컨텐츠 담기에 링크 직접 입력을 누르고 붙여넣기 컨트롤 브이 하고 이 돋보기를 클릭하면 내가 담아온 블로그 글이 맞는지 확인할 수 있고, 이 상태에서 오른쪽에 담기를 눌러주면 바로 왼쪽에 콘텐츠 영역에서 내가 가져온 블로그 글이 담긴 걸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유튜브에서 면역력에 좋은 영양제에 대한 걸 찾아볼 건데요. 겨울 면역력 영양제 검색하니까 이렇게 다양한 영상들이 있는데, 저는 이 리틀 약사님의 탑쓰리 영상을 보니까 굉장히 유익하더라고요. 이 영상의 링크를 복사 컨트롤 씨, 카카오뷰 창작센터로 다시 돌아가면 아까 적었던 제철 음식 링크가 그대로 남아있죠. 엑스 눌러서 기존 링크 지워주세요. 이거 지웠다고 해서 아까 담은 컨텐츠도 지워지는 게 아니고 왼쪽에 보면 그대로 컨텐츠에 담겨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붙여넣기 컨트롤 브이 누르고 돋보기 눌러서 내가 가져온 영상이 맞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 담기를 누르면 왼쪽 컨텐츠란에 총 두 개가 담겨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컨텐츠에 마우스를 갖다 대면 왼쪽에 짝대기 세 개 아이콘, 오른쪽에는 컨텐츠 삭제 아이콘이 나오는데 왼쪽에 짝대기 아이콘은 컨텐츠의 순서를 바꿔주는 역할을 합니다. 만약에 위아래 순서를 바꾸고 싶다면 마우스를 클릭한 상태로 위아래로 이동시켜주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에 보면 네 개의 아이콘이 있는데 이건 사람들에게 내 템플릿을 어떤 모양으로 보여지게 할 것인가를 선택하는 아이콘이에요. 저는 네 번째 아이콘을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텍스트만 있는 것보다는 이미지가 있는 게 좋고 이미지가 작은 것보다는 큰 게 좋기 때문이죠. 세 번째 아이콘은 엄청 이슈가 될 만한 단독 기사나 영상이 있을 때 선택을 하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글 한 개, 영상 한 개, 총 두 개의 컨텐츠가 준비되었으니 이 보드의 제목을 지어볼 건데요. 직관적인 느낌으로 가면 이것만 먹으면 겨울철 면역력 챙길 수 있다고? 이렇게 지어볼 수 있고, 감성적인 느낌으로 가면 내일 더 건강하길 바라는 당신을 위해 이렇게도 지어볼 수 있어요. 무슨 내용인지 뻔히 알 것 같은 제목이나 어디서나 볼 수 있는 흔한 제목을 짓는다면 굉장히 재미없는 보드처럼 보일 수 있어요. 아무리 생각해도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는다면 유튜브에 여러분의 보드 주제를 검색해서 다른 유튜버들이 어떤 썸네일 문장으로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는지 한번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보드 설명은 큰 제목을 보충하는 역할로 채워주면 되는데 이 콘텐츠들을 담은 이유나 내가 강조하고 싶은 내용을 입력해주세요. 저는 이렇게 입력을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컨텐츠 두 개도 담았고 제목도 정했고 설명란도 적었기 때문에 바로 오른쪽 하단에 발행하기를 눌러도 되는데요. 그 전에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만든 보드가 어떻게 보여질지 궁금할 수 있잖아요. 이럴 때는 내 채널 이름 옆에 미리 보기를 누르면 짠! 이렇게 미리 볼 수 있답니다. 이상 없는 거 확인하고 여기에서 바로 하단에 발행하기 클릭! 보드를 발행하기 위해서는 미리 체크를 해야 되는 설정 화면인데요. 공개 설정에서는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지기 때문에 무조건 공개 체크. 발행 시점은 지금 이 시각 바로 발행할 수 있지만 발행 예약을 걸 수도 있어요. 저는 지금 바로 발행할 거니까 현재 체크. 카테고리는 내 보드 컨텐츠에 어울리는 카테고리를 최대 두 개까지 선택할 수 있는데요. 보드에 맞는 정확한 카테고리를 입력하면 카테고리별 인기 컨텐츠에 노출될 확률이 높아요. 저는 건강과 푸드로 선택을 할게요. 경제적 지원 받은 거 전혀 없으니까 이건 체크하진 않아요. 마지막으로 발행하기 클릭. 그러면 바로 보드창이 나오고 발행한 보드가 하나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여러분, 보드 발행하는 방법 어렵지 않죠? 제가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정보 하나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콘텐츠 내용 찾을 때는 검색해서 눈에 보이는 거 아무거나 가져오시면 안 돼요. 카카오에서 원하는 것은 어딜 가든 비슷한 컨텐츠와 자극적인 컨텐츠에 지쳐있는 사람들 대상으로 깊고 새로운 컨텐츠를 경험시키도록 하는 거라서 최소한 보드를 발행하는 여러분은 여러분이 조합한 컨텐츠들의 내용이 얼만큼 알차고 색다른지 직접 읽어보고 느껴보셔야 돼요. 여러분이 컨텐츠를 봤을 때 재미없다면 다른 사람들도 여러분과 똑같이 느끼기 때문에 하나의 보드를 발행하더라도 컨텐츠를 보는 안목을 기르면서 발행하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제 영상 유익하셨나요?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직접 카카오뷰를 올리면서 알게 된 여러 가지 꿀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꼭 답변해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